이러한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CI 넘버가 어떻고 CAS number가 어떻고 이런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타투 색소들이나 외국에서 유입된 색소, 특히 미국에서 유입된 색소들 보면 CI 몇 770 뭐 몇 번, 뭐 CI 뭐 몇 번, 그게 다 안료의 넘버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국에서는 CAS number라고 사용을 합니다. 환경부에서 인가한 넘버를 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가 요렇게 가지고 한 50여 가지의 컬러를 만들어요. 여기는 이제 무기 쪽, 여기는 유기 쪽. 보시면 red, 홍적, 금적. Red, 홍적, 금적은 다 red입니다. 금적이 가장 진한 거, 홍적이 중간, 그리고 red가 밝은 red. 뭐 carbon black. 아이라인 색소는 carbon black으로 거의 다 만들어 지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Oxide black은 eyebrow 쪽으로 가시면 되는데, 요즘에 그 SMP 많이 하시죠? SMP에 들어가는 색소가 carbon black입니다. 그리고 아이라인 색소도 다 carbon black이고요. 그리고 타투, 라인 잡는 칼라 다 카본이에요. 그래서 이 carbon black 되겠고, 뭐 blue나 yellow 같은 경우, yellow도 이런 yellow가 한 세 가지 종류가 돼요. 얘보다 연한 거, 얘보다 진한 거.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타투 색소들 이렇게 보면 뭐 sky blue, blue도 막 밝고 맑고 하지 않습니까? 다 유기안료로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서 무기만 쓰는 곳은 eyebrow나 옛날에 hairline, 지금도 많이 하시죠? M자 hairline 할 때, 엠보 선을 그을 때, 이럴 때 쓰는 색소들은 다 oxide black을 쓴다. 그럼 이쪽에 yellow는 다 이런 좀 어두운 계열. 여러분들 이제 딱 직감이 오실 거예요. 아, 얘하고 얘하고 봤을 때 아까 저 가루를 보면 가루가 요거하고 비슷하죠? 이런 거의 red는 다 oxide 계열. 아, 이렇게 맑고 진하고 이런 거는 다 유기 쪽의 계열. 그렇게 딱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뭐 유기하고 무기하고 섞으면 섞이냐 안 섞이냐, 잘 섞여요. 네. 여러분들이 입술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입술 레드에 화이트 넣으면 핑크가 되겠죠. 얘는 무기예요. 얘는 유기고 잘 섞여요. 네. 근데 이게 회사마다 분리가 되겠죠. 아까 보시면 이 화이트 입자가 어때요? 좀 까실까실하고 좀 굵었을 거예요. 얘가 문제예요. 얘가 가공할 때 아까 뭐 밀링기로 가공을 하든 분산을 하든 얘가 입자 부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입자가 좀 덜 부서지고 입자가 큰 것들이 좀 허옇게 겉돌 수는 있는데 어지간하게 섞으면 다 섞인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 그러면 아이라인을 하는데 내가 쓰고 있는 색소가 유기색소인지 무기색소인지 어떻게 판단을 하면 되겠어요? 응?
종이컵에 이렇게 물을 담아서.
그렇죠. 촥 번지면 유기, 예. 좀 뚝 떨어지면 무기. 예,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 요게 카본이죠. 요게 oxide고, 반짝반짝하고, 예를 들어서 종이가 됐든 피부에 됐든 딱 발라봤을 때 반짝반짝대고 마르는 형태. 딱 마르고 나면 진짜 반짝반짝반짝하게 말라요. 얘네들은 좀 틱해요. 같은 블랙이라도 좀 차가워. 얘는 좀 차갑고 얘는 좀 웜하고, 저 뭐야, 네, 좀 따뜻하게 보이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쓰실 적에 뭐 나는 그러면 뭐 jet black도 있고 뭐 아이라인 무슨 블랙도 있고 블랙도 있고 블랙도 있고 뭐 블랙이 많아. 뭐 헤어 블랙도 많고 뭐 다 있어. 근데 어떤 건 잘 들어가고 어떤 건 덜 들어가 라고 하면 덜 들어가는 거일수록 무기안료라고 보시면 돼요. 입자가 크니까.
그러면 얘는 이제 번지지 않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무기를 쓰는 게 맞는데, 그래서 예전에 아이라인을 쓰는데 실수를 하면 아이라인이 번져서 실핏줄 타고 번진다든가 퍼렇게 이렇게 번지는 현상들을 막기 위해서 그때 당시에 뭐를 섞으라 그랬냐면 블랙 파우더를 섞으라는 얘기가 좀 돌았을 거예요. 그 블랙 파우더를 썼었던 게 얘예요. 얘 아니에요. 얘를 그 엠보 용기에 담을 수가 없어요. 얘는 날리기 때문에. 블랙 파우더를 얘를 섞었겠죠. 얘를 섞다 보니까 확실히 들어가면 색소는 어떻게 돼요? 점도가 생길 것이고, 점도가 생기다 보니까 확실히 번지는 거를 막았을 것이고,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쓰면 되겠어요? 요즘 hairline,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 나오는 hairline black 같은 경우에는 다 oxide로 만든 블랙이거든요. 카본이 안 들어가 있고. 그럼 비율을, 저 같은 경우에는 또 비율을 많이 따져요. SMP 색소는 카본은 몇에 뭐 얘 몇, 뭐 아이라인은 카본 몇에 얘 뭐 조금 들어간 거 있고 카본만 들어간 거 있고 뭐 농도가 묽은 게 있고 조금 점도 있는 거 있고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이제 색소를 구입해서 쓰실 적에 색소가 번지는 색소예요, 안 번지는 색소예요? 라고 물어보실 필요가 없어요. 10중 8구 안 번진다고 하겠죠, 파는 사람은. 그쵸? 색소가 카본으로만 만들었어요? oxide 들어갔어요? 이런 정도의